네 나라가 나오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박승희, 심석희, 조해리, 김아랑 선수가 경기를 펼쳤고요. 중국은 판커신, 왕멍, 조양, 리지안, 류키용이 했는데 결승에 리지안누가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고요. 우린 그대로 나오죠.
네, 우리 선수들 4명의 선수 계속해서 맞춰왔기 때문에 이 네 선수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조해리 모습이고요. 중국은 조양, 왕멍, 류키용, 판커신 그대로 나오네요. 리지안누가 안 나오고 그대로 나옵니다.
네, 네,
중국도 그대로 나오는군요. 이탈리아는 세실리아 마페이 선수가 나오는군요. 그리고 아리아나 폰타나, 루시아 페레티, 마르티나 발세피나가 나옵니다. 캐나다는 아까 마리아 이브 드롤렛이 나왔었는데 역시 드롤렛을 빼고 마리아나 생즐레가 대신 나오면서 나머지 제시카 윗, 발레리 말테, 제시카 그렉이 나옵니다.
네.
캐나다의 마리아나 생즐레 선수의 모습이고요. 23번은 조양.
자, 우리 박승희 선수 역시 1번 주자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왕멍이 1번 주자로 나오네요.
지금 또 전술을 살짝 바꿨는데요.
바뀌었어요. 네. 이탈리아는 마르티나 발세피나가 제일 먼저 나오고요. 우리는 박승희가 제일 먼저 나왔고요. 제시카 그렉이 캐나다는 제일 먼저 나오는군요. 우리는 박승희, 심석희, 조해리, 김아랑 이런 순서로 갈 것 같은데, 네, 그러겠죠?
네, 계속 그 순서로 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바꿀 이유가 없겠죠.
그럼 왕멍, 판커신 순서로 가겠군요, 중국은.
네. 역시 지금 중국은 판커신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 우리 심석희 선수 나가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네요. 22번. 네.
중국 역시 계속 우리 선수들에게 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전술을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판커신과 심석희의 대결입니다. 그리고 아리안나 폰타나가 역시 두 번째 주자로 뛰고 있어요. 이탈리아는.
지금 조해리 선수
세 번째 주자는 대한민국의 조해리.
김아랑이 받았습니다.
중국은 류키용에서 저우양으로, 우리는 조해리가 김아랑에게 결승전 경기입니다. 자, 중국이 제일 앞에 있고요. 왕멍, 우리는 박승희.
아직까지는 눈치를 보면서 편안하게 아직 타고 있습니다, 선수들.
20바퀴 남아있습니다.
자, 하지만 기회가 보이면, 어떤 순간이라도 기회가 보이면 바로 나가줘야 됩니다.
심석희가 판커신의 스케이팅을 유심히 보면서 지금 타고 있어요.
자, 조혜리.
위험했습니다. 조혜리.
자, 앞쪽에서 지금 중국 선수들이 밀어주기 전에 다리를 정말 크게 벌리면서 밀어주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조혜리 바깥쪽으로 크게 타는데요.
그리고 안쪽으로 나오겠죠.
자, 안쪽으로.
자,
자, 김아랑. 자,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저양과 대결. 네.
자, 확실한 찬스가 보일 때 승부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힘 비축했다가 틈 보이면 가속 붙여서 나가야 되는데요. 지금 잘 밀었어요. 세게 밀 필요가 없었죠.
네. 자, 이렇게 밀어줄 때도 내가 세게 밀어야 되나 약하게 밀어야 되나를 잘 판단해야 됩니다.
앞에 있을 때, 선수 있을 때 밀면 큰일 나죠.
네, 섣불리 세게 밀었다가는 코너 들어가는 부분에서 부딪힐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럴 때, 자, 중국이 이제 밀면서 약간 왼쪽으로.
그렇습니다.
네.
안쪽을 계속해서 우리 선수들을 마크를 하면서 바짝 붙여서 밀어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심석희를 이탈리아가 빈틈을, 네, 나오네요.
자, 이때 이탈리아가 2위까지 올라섰고요. 자, 아리아나 폰타나 역시 찬스에 강합니다.
자, 심석희에게서 조혜리가 받았고, 조혜리가 세 번째 자리.
자, 우리 선수들 당황할 필요는 없어요.
네. 조혜리가 약간 깨끗하는 듯 했지만 계속 자세 유지했고,
자, 이럴 때는 조혜리 선수와 김아랑 선수가 찬스가 보일 때 빨리 나가줘야 됩니다.
네, 김아랑이 나오네요.
자, 나가죠.
김아랑이 나옵니다. 아, 멈춰요.
자, 지금 여의치 못했어요. 자, 지금,
아, 중국이 이 순간에 빨리 나가고, 자, 김아랑이
네. 자, 박승희 받았고요.
박승희에게 좋습니다. 캐나다가 많이, 중국이 많이 나가고요.
자, 지금 거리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네, 거리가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앞에 있는 중국 선수들은 계속 스피드 올리고 있고요.
따라가야죠. 왕멍을 따라가야죠. 자, 따라갑니다.
우리 심석희 따라가야죠.
따라가네요. 심석희가 따라갑니다.
자, 따라갈 수 있어요. 아직 바퀴수 많이 남았거든요.
저 정도는 뭐, 네.
이 정도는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중국이 스피드 올립니다만 한국이 곧바로 따라붙었고, 자, 이렇게 되면서 캐나다, 이탈리아와 많이 거리가 벌어졌고요.
네, 아직 이제 한 번씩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우리 선수들.
중국의 류키용과 우리 조혜리 대결인데요. 조혜리가 좀 붙어줘야죠.
자, 조혜리.
조혜리가 뛰고 있고, 이제 마지막 김아랑에게 갑니다.
자, 이제 김아랑. 빨리 붙여줘야죠.
김아랑이 따라가야죠. 저우양.
자, 바짝 붙여줘야죠, 김아랑.
중국이 상당히 빠르게 지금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자, 거의 다 붙였어요. 자, 이제 박승희. 아! 자, 앞에서 저렇게 막으면 안 되거든요.
아, 저런 거거든요. 앞에서, 자, 앞에 있는 중국 선수들과,
자, 앞에서 조금 막혔는데요. 자, 하지만 우리 선수들 끝까지 해야 됩니다.
네,
자, 마지막 두 바퀴인데요. 심석희. 자, 끝까지 하면 됩니다.
따라가야죠. 자, 심석희와 판커신 마지막 한 바퀴인데요.
자, 마지막 한 바퀴인데요.
자, 중국이 계주에서 제일 먼저 결승선을 통과할지. 자, 중국이 금메달을 따내는군요. 우리나라가 은메달을 땁니다.
네.
자, 중국의 작전 또 푸시 이런 것을 우리가 좀 막혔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도 계주에서 여러 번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우리 선수들 이번에 약간의 실수가 있었는데요.
네.
이것 또한 선수들의 배움이 될 겁니다.
우리가 1차, 2차, 3차까지 모두 금메달을 땄다가 4차에서 은메달을 땄고, 자, 여기서 판커신, 여기 이제 그 푸시하는 앞에 다른 나라 선수에게 우리가 한 두 번 정도 막히는 모습이었어요.
네. 네. 계속해서 막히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마지막에 조양 선수에게 막히는 부분도 봐야겠죠, 우리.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1차적으로 우리가 조심을 해야 할 부분이긴 하고요.
네. 그리고 중국 선수들이 밀어주고 난 다음에 본인의 코스를 지켰는지도 봐야 합니다.
물론 그렇겠죠. 저우양 선수가 밀어주고 나서 저우양 선수에게 우리 선수가 좀 막혔었거든요.
네. 지금, 자, 보여주질 않고 있어서 저희도 좀 답답하긴 한데요. 자,
아, 그러나 저는 그 막힌 것도 막힌 거지만 우리가 그런 면에서 좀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네, 이런 경우는 언제든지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이 계주에서 번번이 일어나는 게 이런 부분들인데요.
그럼요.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해야죠.
네.
자, 중국이 금메달, 우리나라가 은메달, 이탈리아가 동메달, 그리고 캐나다가 4위를 차지했습니다. 중국이 결국 그랑프리 마지막에 금메달 하나 따네요. 계주에서.
네. 자, 우리 선수들, 네, 은메달을 차지했지만 아주 기쁘게 환하게 웃으면서 들어가는 우리 선수들입니다.
네. 은메달 뭐 자랑스러운 메달이죠.
네, 의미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
네.
그만큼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거죠.
네. 우리 너무 금메달에만 목매고 있는 것도 있어요, 사실.
너무 또 우리 선수들이 금메달만 따졌죠.
따니까 당연히 그럴 줄 아는 생각을 우리가 하죠.
네. 네, 역시 당연이라는 건 없는데요.
자, 그럼요.
그만큼 이걸 따기 위해서 우리 선수들 정말 힘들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